여러분 이거 봐라. 완전 튀김 부자지.
완전 떡볶이 부자지. 맛있겠지. 매운데?
그러니까 이거 중간 맛이었는데?
신전 원래 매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전떡볶이를 먹어볼 건데요.
이 방송인가?
아, 이렇게 되면은 생방 <laughs> 안 돼요. 저희가 이거 지금 주문한 지 1시간이 넘어가지고 지금 딱딱해졌어요.
다 식었어.
어떡해. 신전떡볶이 먹어본 적 있어요?
네!
네, 처음 먹어봐요.
맛있어요. 이거 맛이 뭐 유명해요?
저 신전 진짜 좋아해요. 아, 큐가 센스 없게 치즈 없는 거 시켰어요.
저희 저녁 안 먹었어. 배고파요.
여러분 이거 봐라. 완전 튀김 부자지.
완전 떡볶이 부자지. 맛있겠지.
큐드파이터 come on! 나와라 한번 붙자!
먹지도 못하는 게.
제가
아, 왜 치즈 안 시켰어요, 큐?
아, 치즈가 질린데 센스가 없네. 여러분 신전 떡볶이는 오뎅 튀김하고 같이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거 알죠?
네.
아, 진짜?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저도 뭐 이렇게 뭐 숟가락으로 먹나요?
젓가락이 없어요. 줘봐.
아니요.
떡볶이
너무 매운데?
튀김 뭐뭐 시켰네요?
못난이랑 오뎅 튀김하고 김말이하고 만두하고
무슨 맛이네요? 엄청 매운맛.
중간 맛.
중간 맛이에요? 매운데?
그러니까 이거 중간 맛이었는데?
신전 원래 매워.
제가 큐드파이터에서 주드파이터한테 눌린 적이 있습니다.
아유, 잽도 안 돼. 여러분 주드파이터죠? 큐드파이터.
자존심이 상해서 제가 잠 못 이뤘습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아니, 매운데 맛있다. 매운 걸 사람들이 매운 걸 먹는 심리가 뭘까요?
스트레스, 고통을 즐기는.
보통 못 즐기시는데?
눈물 나.
방송
큐드파이터는 큐드파이터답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이렇게 먹어야 돼요.
이거 떡볶이 이거 한꺼번에 먹기.
온 거 같진 않은데?
이거 혀가 덜 아파. 신전 떡볶이 오행시 신!
뭐야? <laughs> 신난다!
아, 신난다! 신난다! 전!
정말 재밌다!
아, 떡!
떡볶이 먹으니까
자꾸 침 흘려요!
볶음밥도 생각나고.
오, 역시 큐드파이터!
2!
이제 마지막은 아이스크림!
와! 역시
아이스크림 빵.
아이스크림 빵. 우리 뭐 하자.
손병호 게임 해달라고.
아, 큐피디 잡아.
아, 그래? 이거 하자.
<laughs> 아니, 그런 식으로 담합하지 맙시다.
아, 우리 몰아주기 하지 말자.
에이, 에이, 그렇게 하지 맙시다.
님부터 해. 아유, 우리가 눈치 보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커플인 사람 접어.
여러분, 이거 봐!
빈빈이 존경합니다.
B B B.
자, 솔로 적읍시다.
아이, 뭐 이거 재미도 없고 뭐.
안경 낀 사람 접어. 공동 가나요? 공동 가나요?
에이, 이렇게.
귀 위로 머리 올라간 사람 접어?
아, 이분들. 아, 보이즈빌리지 배척해요.
아이스크림 내기. 아이스크림 내기다.
사실 큐피디님 가발이야. 빨리 내려줘요.
아이스크림.
<laughs> 내려 빨리.
교회 다니는 사람 접어.
지금 눈치 본다? 이거 세 개는 어떻게?
화장한 사람 접어. 석양이 진다.
웃어봐.
<laughs> 자, 재밌게 한번 해보시죠.
해보실까?
자, 해보실까요?
해볼까?
아니, 봐봐. 나 하나 그래도 박빙은, 네.
아, 저 양심 있게 갈게요. 양심 있게. 회색 안 입은 사람 접어.
오, 야.
엘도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근데 나잖아.
그러니까 내가 스릴 주는 거야.
아, 맞네.
선택권을 주는 거야.
스릴 없어. 남자 접어.
아.
정체성 부정하는 거예요 지금?
아.
애기 내줬어.